응.
병준튜브.
<laughs> 아니, 엄마, 아빠, 친구 두고.
병준아, 뭐 만들 거예요, 오늘? 뭐 만들 거예요?
응, 이모소리 하지 마.
응?
이모소리 하지 마요.
그 목소리 하지 마요. 뭐 어떻게 하지?
아무도 말하지 마.
그러면 자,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자. 먼저 설명을 해줘야죠.
이건 펜탄토스.
헉, 팬텀 트로소?
네.
오, 팬텀 트로스는 팔이 없는데.
나는, 그럼 이거는
그건 뭐예요?
펜탄토스.
팔이 없어요.
응.
오,
나중에 파이 나중에 생겨요. 사손을 갖고 와요.
사람 손을 가지고 와요. 오, 저 옆에 친구는 누구예요?
카로타우스.
카르노타우루스요.
네.
안에 카르노타우루스 들었어요.
아니, 티아노가 되어 있어.
어, 티라노인데 이 덧붙인 거예요.
네.
오,
펜탄토스 그거 작게 만들었어요.
팬텀 트로스는 그렇게 만들었고, 카르노타우루스는 왜 카르노타우루스 뿔이 안 보이는데?
네. 뭐, 여기 있는데요.
어디요?
여기.
어, 그 뿔이에요?
네.
어. 우.
나도 볼래. <laughs>
우.
시, 십, 팡.
공격!
왜요?
팬텀 트로스랑 카르노타우루스랑 싸우는 거예요. 뭐 하고 있어요?
펜타토스가 카르타스를 공격하고 있어.
우와.
봐봐요. 구멍이 뚫렸어요.
오, 그러면 카르노타우루스는 죽은 거예요?
네.
어. 그리고 또 다음에 또 볼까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해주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네.
설명을 하고 이제 만들어 보세요.
이 펜탄토스는 안 뜨거워 카르타스는 부숴야겠다. 이 티아노의 쭝.
음,
이번에는 흑진귀를 만들어볼게요.
흑진기면 검은 머리 말하는 건가요?
네.
오,
검은 머리 흑진귀. 할로윈이에 할로윈이에 할로윈 모두 다 받아주세요.
오.
<laughs>
흑진기 만들어주세요.
네. 검은 보이카의 분노 흑진귀. 드래곤 브레스트. 분노의 왕, 분노의 저. <laughs>
오,
오.
오. 그건 뭐예요?
흑진귀 얼굴 만들고
그건 얼굴이에요. 와,
검은 머리 흑진귀.
오. 그럼 뭐예요?
흑진귀 머리예요.
머리 억수로 기네요.
흑진귀. 손팔도 만들고. 어이, 왜 펜탄토스를 부숴버렸지? 펜탄토스가 부숴버렸어요.
너 펜턴트로서 왜 없애버렸어요?
<laughs> 네, 펜탄토스 안 만들었어요.
모르고?
또 치마를 만들어볼게요.
치마요?
네.
흑진긴 치마 안 입고 있는데.
치마, 이 하얀색 치마 있잖아요.
아, 치마 입고 있나요?
네. 펜탄토스 손이 아직 안 태어난 걸 봤어요.
네.
안 됐어.
<clears throat>
하얀색 치마. 검은색의 분노, 흑진귀.
오.
이제 흑진귀 다 만드는데.
다 만들었어요?
네, 이거 벽속에 만들어볼게요.
오. 벽숙이요?
네,
벽숙이면
무이신.
물귀신요?
네.
물에 사는 벽숙이.
아이, 아이, 물에 빠진 벽숙인데.
아, 물에 빠졌나요?
네.
벽숙이 왜 머리가 두 개예요?
원래 두 개인데요.
왜요? 쌍둥이인가요, 혹시?
네, 쌍둥이 귀신.
오,
카드도 보여줄까요?
아니요.
원래 두 개인데 카드는.
여기 보여줘야죠, 여기.
벽숙이.
벽숙이에요?
네.
오,
펜탄토소.
다 만들었어요?
네, 흑진귀 머리 너무 엄청 큰데?
오, 머리가 너무 크네.
그럼 머리가 어디 있다고 했지?
본인이 만들어 놓고 모르면 어떡해요?
네?
병준이가 만들었잖아요. 왜 몰라요? 머리가 어딘지.
머리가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자, 친구들한테 인사하세요.
누구야?
친구들 다음에 또 보자고 인사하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네요.
이제 다 끝나가 해야 되는데요.
펜탄토소.
자, 인사 빠이빠이 하세요, 이제.
안 빠빠이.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아니요.
안녕.
아니요.
아.